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사 편을 보면은 여호와여 복수하는 하나님께 이제 간구하기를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춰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에게 벌을 주시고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게 하시겠습니까? 그들은 마구 지껄이고 오만하게 떠들고 죄악을 행하고 자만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고 있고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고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고 고아들을 살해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일들이죠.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호소를 하는 것입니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겠느냐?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겠느냐? 이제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징벌을 하실 테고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로부터 징벌을 받고 주의 법으로 개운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시고 악인을 위해 구덩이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자기 소유를 외면하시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호소합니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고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이제 주님을 따를 것입니다. 누가 나를 위해, 위해 일어나서 행악자를 치며 누가 나를 위해 일어나 악행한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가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더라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이제 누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저렇게 심판하는 일에 쓰임 받겠냐는 것이죠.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 말할 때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근심이 많을 때 위안을 주시고 내 영혼을 즐겁게 해주셨습니다. 빙자, 방자하고 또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하나님과 어울리겠습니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하고 무죄한 자를 정죄하고 피를 흘리시지만, 흘리게 하지만 하나님이 나의 요새시고 내가 피할 반석이시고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리시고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고 그들을 끊어내십시오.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 때 이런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허심탄회하게 하나님께 또 호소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룻기 일 장 일 절에 사사 시대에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이제 흉년을 피해서 모압 지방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사람 이름은 엘리멜렉이었고 아내는 나오미, 두 아들은 말론과 기룐이었습니다. 이제 거기 들어가서 살았는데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두 아들이 남았는데 아내들을 모압 여자 중에 맞이했습니다. 큰 며느리는 오르바, 둘째 며느리 룻이었습니다. 십 년 지나니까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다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들 셋만 남았죠. 이 흉년 피해서 갔다가 이 나오미는 가족 다 죽고 혼자 남은 것입니다. 그런데 소식이 들리기를 모압 지방에서 들리는 소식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셔서 유대 땅에 다시 농사가 되고 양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데 두 며느리한테 말합니다. 너희 고향으로 어머니 집으로 다시 가라 이제 하면서 어 이제 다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두 며느리가 울죠. 그러니까 나오미가 어, 나오미에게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 백성으로 가겠습니다. 했더니 나오미가 어찌 나와 함께 가겠느냐? 내가 너희 남편이 될 아들을 내가 낳아줄 수가 있겠느냐? 나는 늙었다. 남편도 못 둔다. 그래서 오늘 밤에 남편도 아들을 낳는다 해도 어찌 그들이 자랄 때까지 기다리겠느냐? 하나님이 나를 치셨으니 내가 아픈 가운데 있지만 너희들이 무슨 죄냐, 돌아가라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오르바 큰 며느리는 갔습니다. 작은 며느리한테 네 동서도 가지 않았냐, 따라서 가라 했더니 이제 룻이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데 나도 가겠습니다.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 나도 거기 죽어 묻힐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냥 같이 데리고 갔습니다. 베들레헴에 갔더니 나오미가 아니냐 막 다들 막 그럽니다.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이 희락인데 나를 더 이상 희락, 기쁨이라 부르지 말고 마라, 괴로움이라 부르라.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왔더니 다 텅텅 비어서 돌아왔다. 하나님이 징벌하셔서 나를 어, 이렇게 어, 비참하게 만드셨다. 그러니까 나오미라 부르지 않고 마라라 부르라 합니다. 나오미가 룻과 함께 하는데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이르렀습니다. 보리 추수할 게 없었는데 추수가 있다는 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는데 이 나오미와 룻에게도 은혜를 베푸실 것에 대한 약간 복선처럼 미리 성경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 떠나면 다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돌아오면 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 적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아버지한테 하듯 하라. 젊은이도 함부로 하지 말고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는 어머니에게 대하듯 하고, 젊은 여자는 자매에게 대하듯 하라. 과부를 존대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 과부는, 외로운 자는 어떻게 외로움을 해결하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하고 기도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대신에 향락을 좋아하면은 사실은 죽은 삶이다. 이렇게 권면을 하고요. 자기 친족을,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믿음을 배반한 자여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다. 가족들을 잘 돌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 늘 다가가기 힘쓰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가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엘리멜렉과 나오미 그 가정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남편과 두 아들이 목숨을 잃고 나오미 혼자 남았습니다. 또 이방인 모압 여인, 또 둘째 며느리 룻과 함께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비로소 하나님께 돌아온 그들을 축복해 주셔서 그들의 입술 가운데 다시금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가 기쁨이 있고 희망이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도 온전히 붙잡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 교제할 때 늘 아버지처럼, 형제 자매처럼, 어머니처럼 늘 존중하고 존경하고 서로 섬기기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따르기 힘쓰고요. 다니엘 기도에 참여하는 데에도 힘쓰는, 은혜 받기 힘쓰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